춥다고 바람 불고 그렇다고 옷 두껍게 가져가고 그래가지고 백에다 옷을 가지고 갔더니 하나 띵도 안 입고 다닌대요.
그 반대로
완전히 반대. 근데 아주 하늘이 너무 청명해서 그거 하나 사오고 싶더라고. 물가는 무지하게 비싸고.
뭐 사버리려면서.
거기는 그 공산품을 만드는 공장을 유치를 안 한답니다. 정유 공장도 없어요.
뉴질랜드.
내가 그것도 놀랐는데 우리 SK에서 원유를 수입에다가 원유 공장이 없어요. 정유 공장이. 왜? 환경오염 때문에 안 한대.
공통에 있는 거는 공장을 안 세운다고 뉴질랜드.
그리고 그 공산품이 전부 중국산이야. Made in China.
싸니까.
그 싼데 우리 여기서 하는 것보다 굉장히 비싸.
그러면
1.5배 내지 2배 이상 비싸요.
거기서는 그 잡 얻기가 힘들겠는데.
그래도 거기에 기술만 가지면은 모르겠어요.
뭐 먹고 살아 거기서?
그리고 한 시간당 1,530원이래.
뭐가? 드디어 8월달 첫날 맞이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귀한 예배를 찬양드리며 이 시간 또 귀한 신교를 통해서 우리 화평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특별히 귀한 커피를 대접하는 이 전상군에게 성령이 충만하고 충만하신 강건을 같이 하여 주시고 주의 평강이 거하게 하시고 우리 공군 우리 동아리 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베풀어 주옵소서. 감사와 찬송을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.
예.
아이고, 아, 다 맛있는데 참 밥만 조금 부드러웠으면 참 좋겠구나. 나는 이가 시원찮아서 밥이 되면 또 씹혀져. <laughs> 고생했는데.